지난주까지는요, 우리 십 계명의 말씀 사 계명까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일 계명, 이 계명의 말씀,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만물들, 그것들을 신으로 섬기지 말고 어떤 모양이든 형상이든 만들지 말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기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삼 계명, 내 하나님의 이름에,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망령된 행동을 했었던 그 뱀 있죠. 이 뱀의 말이 하나님을 망령되게 부르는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속이거나 하나님 뜻을 거스르거나 하나님의 것을 악하게 사용하는 말, 이런 모든 언행이요, 망령된 행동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행동을 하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뱀이 상징하는 것, 우상숭배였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 우상숭배는 곧 하나님을 향한 망령된 행위다라고도 볼 수 있었습니다. 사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 안식일은요, 이날에 하나님이 쉬셨기 때문에 우리도 쉬어야 하는데 나만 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월급 주고 데리고 있는 직원들까지, 나만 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두가, 그리고 그 집에 있는 종들이나 짐승이나 거주하는 나그네들 모두가 쉬어야 한다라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또 안식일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복되고 거룩하게 하신 날이기 때문에 강조형 동사를 가지고 꼭, 꼭 지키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창조가 완성이 된 날이고 이 날을 꼭 기억하고 지켜야 될 것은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만나는 날이 곧 안식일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안식일 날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날이 하나님의 날이고 주의 날이기 때문에 안식일의 주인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이 안식일의 어, 본질이었습니다. 오늘은 오 계명부터 팔 계명까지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그 전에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이 십 계명, 십 계명이라는 것은요, 구약 성경의 광맥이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요, 우리가 구약 성경 어느 부분이든 이렇게 성경을 읽다 보면 다 십 계명의 정신이 녹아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우리가, 우리가 잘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먼저 첫 번째, 다섯 번째 계명인데요. 우리 오 계명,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함께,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시죠? 지금 이 십 계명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소는 어디냐, 어디냐면요, 시내산, 시내 광야 아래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십 계명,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있는 십 계명은요, 광야에서 지키라고 주신 명령이 아니에요. 앞으로 들어가게 될 땅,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할 십 계명의 그 조항들을, 어, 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십 계명의 이 오 계명의 말씀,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말씀은요, 미성년자 자녀들이 아니고 성인이 되어서 경제력을 갖게 된 아들, 딸들에게 하는 조언, 하는 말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 보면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곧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 오랫동안 장수하는 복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부모는 어떤 존재일까요? 부모. 여러분들 다 부모이시잖아요. 부모의 역할이 자녀에게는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방송 아시죠? 다 보셨을 거예요. 여기 보면요, 어떤 아이, 아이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위해 상담을 하는 프로인데, 대부분 이 프로를 보면 아이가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아이 스스로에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부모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면이 있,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아이에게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 프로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말 안에는요, 이 이스라엘의 부모, 성경에서 말하는 이 부모는 어떤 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자녀를 잘 양육하는 것이 바로 부모, 부모입니다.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이 말씀, 율법을 늘 가르치고 전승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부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하나님의 가치관을 전해주지 않는다면 성경이 말하는 부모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은요, 그냥 부모님께 잘해라, 부모님께 용돈 많이 드려라, 효도해라, 이 말을 뛰어넘는다라는 거예요. 부모님이 나에게 가르쳐주신 말씀, 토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존중과 공경이 내포되어 있는 말이 바로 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공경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편으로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 이 말은요, 어, 히브리어로 카보드라는 말입니다. 카보드. 이 말은요, 무겁게 여기다, 영광스럽게 여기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제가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이 무겁게 여기다, 영광스럽게 여기다라는 이 말이 성경에서 쓰일 때요, 보통 하나님께 많이 쓰인 단어였습니다. 시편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다, 하나님을 카보드, 영화롭게 하다, 그리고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런 말씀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 보시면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카보드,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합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도 보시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카보드, 영화롭게 하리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말씀합니다. 이사야에서에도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카보드, 영화롭게 하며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카보드, 영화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볼 때 이 땅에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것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담의 부모, 아담의 부모, 여자의 부모가 있었나요? 성경에 보면 아담과 하와의 부모가 누구였죠? 여기서 말하는 이 부모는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아담과 여자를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부모이세요. 이 아담과 하와가 공경해야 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창세기 삼 장 그 뱀, 뱀이 망령되이 유혹해서 아담과 하와는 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 하나님을 무겁게 여겨야 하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을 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볼 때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은요, 이 땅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부모를 만드셨잖아요. 그 자녀를 생산하고 키워낸 이 땅의 부모를 하나님이 세우신 것은, 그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마땅한 것은 하나님을 우리도 공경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이 법을 세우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육 계명, 다음 계명인데요. 우리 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아주 짧고도 명쾌한 말씀이시죠. 살인하지 말라. 이 계명은 말 그대로요, 살인, 죽이는 행위를 하지 말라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사람 죽여보신 일 있으십니까? <laughs> 네, 여기 살인자 없으시죠? 진짜 없으십니까? 우리 말씀을 통해 한번 생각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요, 처음 살인이 나온 본문이 있어요. 창세기 사 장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이죠. 우리가 예전에도 한번 나눠, 나눴는데요. 이 가인은 농사꾼이었고 아벨은 양치기였습니다. 둘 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물만 받으셨습니다. 그러자 가인이요, 몹시 분하고 성내어 안색이 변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막 얼굴이 빨개졌다라는 거예요. 화가 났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 장 팔 절 보시면요, 가인이 그의 아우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우 아벨을 쳐 죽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성경에 등장하는 첫 번째 살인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창세기 사 장은요, 우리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어떤 예배를 받으시는가, 혹은 살인자 가인에게도 찾아오시는 은혜에 관한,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요, 동시에 십 계명에 육 계명에 위반되는 말씀이 곧 창세기 사 장이다라는 거예요. 창세기를 읽는 독자들은요, 이 창세기 사 장 이야기를 읽으면서 분명 십 계명에 육 계명을 떠올렸을 겁니다. 우리도 창세기 사 장 읽으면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에 위배된 가인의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이 살인하지 말라는 이 명령은요, 이런 뜻입니다. 생명의 신성함을 지키라라는 명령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가인은요, 자기 동생 아벨의 생명의 신성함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구 장 육 절 말씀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을 죽이는 것은요, 곧 하나님을 향한 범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만약 누군가 인간을 없앤다면, 살인을 한다면 성경은 마치 그가 온 세상을 없앤 것처럼 여긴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죽이면요, 그 한 사람의 생명을 그냥 등한시하고 생명을 지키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마치 성경은 그가 온 세상을 없앤 것처럼 여긴다라고 말씀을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역시요, 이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을요 아주 급진적으로 해석을 하시는데, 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제에게 분노하는 자 혹은 바보 멍청이라고 욕을 한 사람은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가인에게요 먼저 분노라는 감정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분노라는 것이 살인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을 볼 때요, 이 분노는 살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엄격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다른 사람을 가치가 없는 자, 열등한 자, 사회에 짐이 되고 짐이 되는 쓰레기라고 말하는 것이요, 살인죄에 해당한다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 일상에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 일상에 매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그런 말 할 때 있습니다. 야, 꺼져. 이런 말 할 때 있죠. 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됐어. 네 의견 필요 없어. 이런 말 할 때 있을 거예요, 아마. 이런 사소한 말이요, 상대방을 가치 없게 생각하고 열등하게 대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에 담겨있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살인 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살인하셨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살인, 우리가 하루에도 열 번씩, 하루에도 백 번씩 하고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살인하지 말라, 진짜 생명을 죽이는 일, 그것보다 우리 마음으로 우리 일상에서 이웃들에게 하는 이런 말들, 살인이다라는 것을 우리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음은요, 칠 계명인데요. 우리 칠 계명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여러분, 간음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떠십니까? <laughs> 네, 없으신 것 같죠? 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간음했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 간음이라는 말 역시요, 성경에 많이 나오는 말인데요. 간음, 음행, 행음 이런 말로 성경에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간음이라는 말이 성경에서 쓰일 때요, 비유적인 말로 쓰일 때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 간음이라는 말이요, 비유적으로 우상숭배를 뜻할 때 이 간음이라는 말이 아주 많이 쓰이는데요. 대표적으로 호세아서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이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고멜이라는 이 몸 파는 여자와 결혼하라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래서 호세아는요, 고멜과 결혼하지만 성경을 읽어보면요, 이 고멜은요, 호세아와 결혼한 이후에도 자꾸 바깥으로 나돌면서 다른 남자들과 간음을 합니다. 하나님은 호세아와 이런 고멜의 관계를 통해서요, 하나님과 이방신들에게 우상숭배하며 간음하는 이스라엘의 음란한 이 백성들의 모습을 비유적으로 폭로하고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육 장 말씀 보시면요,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땅에 사람이 번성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남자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요, 여자들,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요, 모든이라는 단어예요. 모든, 모든. 여러분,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 일부 다처제를 이야기하는 거죠. 만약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지금 사는 아내가 너무나 좋지만 다른 여자와 살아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내가 둘이었으면 좋겠다, 남편이 둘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더 좋을 것 같으십니까? 남편이 둘이다, 아내가 둘이다. 여기 성경에 나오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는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인간의 끊임없는 욕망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간음이다라는 거예요. 아내가 많으면 좋을 것 같죠? 남편이 많으면 좋을 것 같죠? 절제하지 못하고 끝없이 욕망을 추구하는 것, 하나님 한 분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방의 여러 신, 여러 신들을 끝없이 추구하고 욕망하고 섬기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간음한 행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간음이라는 것이요, 꼭 성적 간음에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간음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이 배경이 바로 부부간의 이 약속된 관계, 혼인 언약 관계 안에서 가장 잘 표현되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간음이라는 것, 부부간의 관계 안에서 이 영적 간음을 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간음이라는 행위의 본질이 곧 끊임, 곧 끊임없는 욕망 추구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간음 안 하셨나요? 우리가 끝, 끝없이 욕망을 추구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추구하고 나아간다면 그것이 곧 간음한 행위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팔 계명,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계명인데요. 우리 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도둑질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여러분, 도둑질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제 어떻게 대답해 하셔야겠어요? 네, 도둑질 하셨죠. 우리 다 도둑질 잘하는 사람입니다. 훔치지 말고 몰래 가져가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요, 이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말을 제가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이렇게 번역된 적도 있더라고요. 기만하지 말라. 이렇게 번역이 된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도둑질하지 말라는 것과 기만하지 말라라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같은 단어이다라는 것을 가, 다, 가, 단어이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잠언 구 장 말씀에 보면요, 지혜로운 사람과 거짓, 어, 어리석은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그런 일 있잖아요. 생일날 케이크를 이렇게 차려놨는데 사람들이, 친구들이 다 모이기 전에 그 케이크 음식을 먹게 합니까? 먹게 하지 않습니까? 대부분 먹게 하지 않죠. 그런데 너무 먹고 싶어서 몰래, 몰래 우리가 케이크 뒤쪽에 손가락으로 찍어서 먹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몰래 크림 부분을 손가락으로 찍어서 먹으면 왠지 더 단 것 같죠? 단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사소한 행동이지만 어떻게 보면 그, 그 파티에 참여한 사람들, 친구들, 이 친구들을 기만하는 행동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건 사소한 거지만 오늘 잠언 말씀처럼요, 도둑질한 자는 어리석은 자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남의 것을 탐내고 훔치는 것, 남을, 이것은 남을 기만하는 행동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여러분, 세금을 정확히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일부러 탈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세금을 내지 않는 사람은요, 세금을 정확히 내는 사람을 기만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제 가격에 사서요, 거기에 버려서 내놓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냥 검은 봉지에 대충 싸서 몰래 버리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쓰레기 봉투를 사서 쓰는 사람을 기만하는 행동이 바로 이런 행동이다라는 겁니다. 방금 살펴봤던 이 창세기 육 장 이 사람들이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는 이 말씀은요, 욕망과 함께 발현되는 행동이므로 이것은 바로 도둑질과 같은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요, 욕망과 탐욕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 십계명의 모든 것이요, 다 욕망과 탐욕을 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라는 이 말씀에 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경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 숭배다 라고 성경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란과 부정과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 모든 것들은, 것들은 땅에 있는 지체라는 거예요. 땅에, 땅에서 속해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이런 모든 것들, 이것들을 죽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 모든 것은 탐심이고, 탐심은 곧 우상숭배, 하나님이 제일 경계하시는 우상숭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자면요, 부모 공경으로부터 이 도둑질하지 말라까지 이 십계명의 내용, 이 내용이 곧 이스라엘의 신앙생활에 아주 깊숙이 파고 들어있는 신앙의 맥과 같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과 사도신경, 우리가 믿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요, 이 성경의 광맥, 하나님의 계명, 이 십계명의 정신이요, 어쩌면 더 중요할지 모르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으로 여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살인하지 않는 것은요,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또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이 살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사람을 죽이는 것이든 우리의 말로 우리의 마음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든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음하지 않는 것, 인간의 무한 욕망, 극대화된 욕망 추구의 길로 가지 않는 것이, 그리고 절제하고 하나님을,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간음하지 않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둑질하지 말라, 이 계명 역시요, 남의 것을 내 것으로 가지려는 이 욕망, 이 욕망, 남을 기만하는 행동, 탐욕으로부터 나오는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 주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요, 구약성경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생활 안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요, 이 안내서대로 십계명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요, 베른트 쉬퍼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구약 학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십계명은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의로운 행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우리가 의로운 행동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성경 생활 안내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지 않으면요, 이 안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설명서를 읽지 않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제품을 조립하잖아요. 어딘가 삐그덕 삐그덕거리고 고장이 난다라는 겁니다. 나사 하나를 제대로 잘 끼우지 않으면 언젠간 그 제품은 고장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장납니다. 금방 고장납니다. 이게 우리, 이, 이게 우리 눈에 보이는 성공과 풍요, 뭐 세상 기준에 잘 살고 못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의 인생을 이 설명해 놓으신 이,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인생이 삐그덕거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경의 말씀, 이 십계명의 말씀을 우리가 한 주간 또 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정신, 십계명의 정신, 신, 우, 망, 안, 부살간도. 여러분 이렇게 외우세요. 신우망안 부살간도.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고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라. 이 말씀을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새기시고 한 주간 이 정신들을 꼭 기억하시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 축복하고 소망합니다.